안녕하세요, 레니입니다. 오늘, 오늘 뱀파이어가, 뱀파이어가 됐다! 라는 마지막 편 삼 탄 해야 되죠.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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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늘은, 오늘도 격척, 오늘도 결석해야지. 아, 배고프다. 뭐 좀 먹을까? 어, 이거 구운 감자나 먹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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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구운 감자나 먹, 아, 구운 감자 먹어야겠다. 구운 감자 먹고 나서 힘을 좀 내야겠어. 음, 어, 어, 왜 그러지? 어, 원래 구운 감자 맛있는데 왜 그러지? 어, 어, 뱀파이어라서 그런가? 뱀파이어라서 구운 감자가 쓰고 맛없는 건가? 그러면 피는 어떨까? 근데 왜 여기가 왜 피가 들어있지? 먹어보자. 피 먹으면 맛있는데 이거 뱀파이어가 피를 잘 먹잖아. 아, 아, 어떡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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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으면 좋겠다. 똑똑똑. 누, 누구세요? 어, 누구지? 나는 여기에서 뱀파이어가 인, 뱀파이어가 짜증나게 만들어서 피를 빨아먹어서 뱀파이어가 되는 사람에게 치료를 해주는 의사다. 음, 너가 뱀파이어가 됐다고 연락이 왔는데, 그걸 어떻게? 그건 나의, 나의 간호사가 찾아봤다. 네, 네? 어, 어디 있는데요? 카메라가 있어요? 음, 아무튼 그럼 뱀파이어가 됐어. 네. 아니, 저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그래. 그러면 내가 그걸 주지. 자, 이거 먹어. 에, 이거는 우유잖아요. 그래도 먹어. 아, 네. 먹을게요. 아, 먹으면 괜찮아져요? 그래.
으, 으, 어, 갑자기 머리가, 으아! 으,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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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그래. 어, 이제 원래 상태로 돌아왔구나. 너의 모습을 보겠니? 거울 좀 주세요. 알았다. 자, 여기 거울. 어, 네네네네. 어, 진짜 내 모습이 돌아왔나? 봐야겠다. 어디 볼까? 어디? 진짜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잖아? 야호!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다. 근데 주의할 게 있어. 주의할 게 뭔데요? 항상 어디 갈 때 뱀파이어가 나타나면 그걸 너의 강력한 막대기가 있냐? 네, 강력한 막대기가 있습니다. 그 막대기로 물리치면 된다. 알냐? 네, 알겠습니다. 야호! 근데 집안에 피가 있나? 근데 피, 피요? 그래. 아, 네, 있습니다. 그럼 피를 갖고 오렴. 네. 음, 여기, 피. 그래. 피는 나한테 주고 주의하기 바란다. 알겠지? 네, 알았어요. 유후, 다행이다. 여러분, 이제 제가 인간이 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모두 안녕.